안녕하세요, HOYA쌤입니다. 오늘은 신규 회원 혹은 필라테스 레슨을 처음 시작하는 선생님들을 위한 시퀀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티칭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동작을 어떻게 임팩트 있게 때리는지 제가 기본 동작을 바탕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같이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footwork입니다. Footwork은 흔히 고관절 분리, 그 다음 하체 강화를 위해서 하는데 하체 강화가 좀 초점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관절 분리에 중점을 두고 실시를 할 거고요. 골반은 중립 상태에서 발로 풋발을 꼭 누르는 힘에 의해서 몸이 멀리 밀려나도록 큐잉을 주세요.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돌아올 거고, 발로 풋발을 꼭 누르는 힘에 몸이 멀리 밀려나도록 해주세요. 이때 골반이 뒤집히거나 아니면 오리 엉덩이가 되지 않도록 골반 중립을 계속 유지해 주세요. 그러면 이 자세는 우리가 흔히 하는 스쿼트와 동일하기 때문에 허벅지, 그리고 뒷벅지, 함스트링, 엉덩이 근육들이 전체적으로 사용되고 고관절 분리가 될 뿐만 아니라 코어도 강화할 수 있는 그러한 임팩트 있는 동작이 될 수 있어요. 다시 보여드리면 마시고 발로 풋발을 푸시하면서 그대로 정수리가 발에서부터 멀어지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세요. 두 번째는 supine arm 시리즈, arms down이라고 하는 동작인데요. 어깨 앞에 팔을 두시고 다시는 tabletop. 기본적으로 supine arm을 하기 전에는 지금과 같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어깨에 대한 인지, 코어, 그 다음에 우리 하체에 대한 인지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 인지가 충분히 됐다면 그대로 스프링을 길게, 스트랩을 길게 밀어내면서 내릴 거. 다시 돌아올 때는 팔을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스트랩에 의해서 팔이 떠오른다는 느낌으로 어깨 앞에까지. 그리고 다시 내릴 거예요. 자, 동작을 반복하는 동안 손과 손 사이 간격이 계속 어깨 넓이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특히 갈비뼈가 들리거나 골반이 젖혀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지 않도록 해주세요. 호흡은 하실 때 가슴만 부풀린다는 느낌보다 등도 같이 마시면서 부풀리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내릴 때 보통 호흡을 뱉고 마시면서 팔을 떠오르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연결할 동작은 feet in strap이에요. 우리 supine arm과 연속해서 견관절, 그 다음에 고관절 분리를 동시에 시작을 할 건데요. 길게 45도에서 우리 골반 중립을 두고 꼬리뼈 떨어지지 않게, 자, 스트랩이 당기는 힘에 의해서 높이 높이 다리가 떠오른다고 생각해 주세요. 꼬리뼈는 계속 눌러서 우리 뒷벅지 함스트링에 힘이 들어가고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을 동시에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꼬리뼈 떨어뜨리지 않은 상황에서 최대한 다리가 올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버티는 동작을 좀 해서 함스트링에 충분한 자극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스트랩을 길게 밀어낼 때는 우리 지금 늘어나고 힘들어오고 있는 함스트링으로 다리를 멀리 밀어낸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때 갈비뼈, 맨 아래 갈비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고 골반은 계속 중립으로 유지하고 최대한 아래로 내리는데, 이때 스트랩이 줄이 몸에 닿거나 아니면 우리 기구에 닿아서 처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그대로 다시 높게 떠올랐다. 항상 떠오를 때는 높게 떠오르는 느낌으로, 스트랩에 끌려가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세요. 다시 길게 내렸다. 다시 높이 떠올라 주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서클을 이어갈 건데요. 꼬리뼈 붙이고 우리 허벅지와 무릎이 바깥쪽을 향하고 바깥쪽을 향한 상태에서 최대한 멀리까지 갈 거예요. 최대한 멀리까지 가서 우리 허벅지와 허벅지를 붙이는 느낌으로 다리를 당겨오도록 해주시고, 다시 높이 올라와서 그대로 원을 그릴 때 무릎과 허벅지가 바깥쪽, 그러면서 골반 중립, 몸 흔들리지 않게 잡고 돌아오세요. 여기까지가 누워서 하는 시퀀스였습니다. 우리 이대로 다시 상체 힘을 사용하기 위해서 엎드려서 하는 포지션으로 갈 건데요. 롱 박스 준비해서 그대로 가져갈 거고, pulling strap 동작을 할 건데 pulling strap 전에 prep 동작을 항상 사용을 해주세요. 우리 다리는 길게 뻗어서 프레임을 잡고 프레임을 누르면서 우리 몸 쪽으로 손을 가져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지금 보시면 우리 팔 길이가 우리 몸을 멀리 밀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떠오르게 될 거예요. 이 동작을 그대로 우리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스프링 바꾸고 할게요.
프레임을 꼭 눌러놓고 그대로 프레임을 누르면서 우리 몸 쪽으로 손을 가져오면 우리 팔 길이 때문에 몸이 떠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swan과 같이 연결해서 pulling strap을 진행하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대로 쭉 올라오게 될 거예요. 이때 가슴은 우리 박스에 계속 누르듯이, 그리고 쇄골은 높이 높이 떠오르면서 정면을 향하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내려가고, 이렇게 pulling strap prep 동작으로 swan을 이용하시면 우리 효과적으로 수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네발기기 quadruped를 한 번 더 할 건데요. Quadruped는 모두 다 알다시피 이렇게 자세를 잡으시고 이 quadruped를 마지막에 우리가 중간에, 죄송해요, 수업 중간에 시퀀스를 넣는 이유는 우리 특히 거북목이나 아니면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하체는 그대로 고정하고 손으로 바닥을 멀리 밀어내면서 쭉 밀어내면서 견관절을 분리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는 우리 얼굴이 비행기를 탔다고 생각하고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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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면서 돌아오도록 해주세요. 한 번 더 손으로 멀리 밀어낼 때 얼굴은 계속 떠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높이 돌아오라고 얘기하면서 가지고 오세요. 동작은 4가지밖에 안 되지만 지금 제가 설명하면서 했던 걸 잘 참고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신규 회원 그리고 필라테스가 처음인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으로 먹힐 수 있는 그러한 시퀀스가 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댓글까지 감사합니다.